풍성한 새일 이효정입니다. 저는 4, 5살 무렵 막내 부모 손에 이끌려 어린 동생보다 조금 먼저 교회 다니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교회는 저에게 유일한 놀이터였고 기댈 곳이었으며 도피처였습니다. 주님 곁을 떠났다가 돌아오기를 반복하며 나름 열심을 내어 신앙생활을 해보려 노력했지만 가정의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치자 어느새 하나님 곁을 또 떠나게 되었고 어려움을 극복해보고자 안간힘을 쓸수록 연이은 실패로 빚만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올해 2월 동생의 권유로 저는 김대현 목사님과 사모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짧은 만남 가운데 오랜 눌림과 힘겨움이 해방된 듯한 마음과 하나님의 위로가 느껴졌습니다. 그 첫 만남은 어느덧 저의 행복 모임으로 그리고 우리 부모님의 행복 모임으로 이어져 우리 가정은 주님의 자녀로 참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부르심을 따라 큰숲 맑은샘 교회로 발걸음을 옮긴 지 어느덧 4개월, 우리 교회로 오기 전 참여한 컨퍼런스의 감동과 7주간의 행복 모임은 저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분명한 비전을 품게 하였고 하나님 나를 통하여 계획하시고 이루고자 하시는 또 다른 일들이 궁금하고 설레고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 기대감에 붙들려 집중훈련을 결단하게 되었고 교회에 등록한 다음 날부터 집중훈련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엔 양육훈련을 받게 되면서 거듭되는 훈련 가운데 저의 가치관이 바뀌어가기 시작했고 점점 더 비전에 붙들리게 되었습니다. 훈련받는 동안 상황과 환경은 경제적인 문제로 더 어려워지기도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를 지키기 위한 몸부림이기도 했고 늦은 퇴근 후 집에서 가까운 교회를 찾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붙들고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여러 날을 기도할 때 양육훈련, 기도응답의 확신에서 배운 것처럼 하나님은 상황을 받아들이는 저의 마음과 안목을 바꾸셨습니다. 잠시나마 제 마음은 경제적인 문제로 버겁기도 하고 복음을 전하려니 내세울 것 없는 환경에 눌리기도 했으나 이런 마음들에서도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자유케 하셨습니다. 훈련은 저를 더 견고하게 요동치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한 것임을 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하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는 근심 걱정은 이내 걷어가시고 평안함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상황을 바라보는 나의 안목이 바뀌고 나서야 하나님께서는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필리핀에서 아들이 바라던 대로 거주할 환경을 마련해 주셨고 아들이 그곳에서 생활하는 모든 비용을 감당할 환경도 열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들의 교육 허락하신 데까지만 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내 짐을 내려놓는 순간 저의 작은 신음도 놓치지 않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또 훈련 가운데 데스크를 품고 기도하던 중 20년 지기 친구 윤은경의 행복 모임이 열리게 되었고 기빈 초청주일 교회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비록 두 번의 행복 모임으로 중단된 상황이지만 영접 기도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해 하시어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으니 어떤 모양으로든 다시 부르실 줄 믿고 더 기도하며 좋은 관계 맺기를 소홀히 하지 않으려 합니다. 훈련받은 동안 반복되는 나의 죄가 무엇인지 돌아보게 되면서 그것을 끊어낼 수 있게 하나님께 계속해서 도움도 요청하고 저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가장 방해하는 TV코드를 한동안 뽑아버리기도 했습니다. 또 기도 시간을 지키기 위해 퇴근 후 교회에 들러 기도도 하고 근무하는 동안 틈나면 성경을 조금씩 읽기도 하는 등 훈련이라는 명목이 있었기에 어설프게나마 수레바퀴를 돌려나가려고 힘썼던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머릿속으로 그려내는 복음 전함이 삶으로 잘 살아내지지 않고 오랜 습관들이 쉽게 바뀌어지지 않아 훈련을 받고도 마음 따로 몸 따로 즉각적인 순종과 큰 변함이 없는 모습이었지만 낙심하거나 멈추지 않고 전진할 것입니다. 훈련받은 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임을 잘 압니다. 그러기에 저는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하고 수레바퀴의 삶을 균형 있게 살기 위해 힘써야 하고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며 영역을 길러내기 위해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영혼 구원을 위해 복음 전달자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더딜지라도 훈련으로 더 잘 다듬어져서 하나님이 저 이효정에게 가장 바라시는 모습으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작은 같이 했지만 훈련의 마무리를 같이 하지 못한 훈련생들, 다음 훈련을 다시 사모하며 훈련의 자리에 서길 원하고 함께 수료한 7기 양육생들은 12주 동안 서로 격려하며 기도로 동력했듯이 제자학교도 함께 가서 동력의 끈을 놓지 않길 바라봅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더 잘 될 줄 믿습니다. 훈련이 거듭될수록 안 되는 말, 부정적인 말은 입에 담지도 말고 잘 되는 말, 긍정적인 말을 하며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 내가 먼저 건강하도록 애쓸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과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같은 열매를 맺어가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더운 날 가운데도 주일의 빠듯한 사역으로 지칠 만도 한 오후 시간에 더한 열정과 사랑으로 양육해 주신 사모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함께 달려온 훈련 동기생들 축복합니다. 저를 이 자리에 서기까지 승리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